제이 회 전국동시조합장선거 투표가 십삼 일 오후 다섯 시까지 서울 지역 스물네 개 투표소에서 치러집니다. 서초구에선 영동농협과 남서울농협에서 조합장을 선출하는데요. 투표 방법과 주의사항을 박상학 기자가 알려드립니다.
총 네 명의 후보자가 출마한 영동농협 조합장 선거는 아침 일곱 시에 시작해 오후 다섯 시까지 이어집니다. 투표 장소는 영동농협 본점입니다. 선거인 명부에 등록된 영동농협 조합원 육백삼십오 명이 투표에 참여할 수 있고 개표 결과 다수표를 얻은 후보가 당선의 영광을 가져갑니다. 남서울농협은 영동농협과 선거 방식이 다릅니다. 총 두 명의 후보자가 출마한 남서울농협은 칠십오 명의 대의원만 투표에 나서는 간접선거로 치러집니다. 오후 다섯 시쯤 남서울농협 회의장에서 후보자 소견 발표를 들은 뒤 그 자리에서 투표가 이루어집니다. 대의원 과반 이상 표를 얻지 못할 경우 다시 결선 투표를 하는 방식입니다. 개표는 오후 다섯 시, 투표가 끝나는 동시에 남서울농협에서 시작됩니다. 선관위는 당선 결과가 밤 아홉 시 전까지는 나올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후보자 득표율 등 투개표 진행 상황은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조합장 선거에서 어, 유권자가 후보자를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후보자가 제출한 선거 공보를 보시면 어, 후보자의 정책 그리고 어, 앞으로 어떻게 그 조합을 이끌고 나갈 것이에 대한 기본적인 대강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, 후보자가, 아, 유권자가 후보자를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한편 투표소에 갈 때는 주민등록증이나 여권, 운전면허증 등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. 또 특정 후보자를 위해 선거인에게 교통 편의를 제공하는 경우나 차량에서 특정 후보자를 지지 선전하는 행위도 위탁선거법에 따라 금지됩니다. HCN 뉴스 박상학입니다.